뭐 이번 시즌 세이브를 할 때 저런 세이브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고라이 타쿠토 넘어왔습니다. 슛! 골입니다. Petteri NUMMELIN.
누멜린 선수의 경험이 그냥 한 번에 사실 Daemyung의 수비를 갈라버렸고, 아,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패스가 정말 절묘하게 들어가면서 첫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.
네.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선제골의 몫은 Nikko Ice Bucks였습니다. 외국인 공격수죠. Petteri NUMMELIN 선수의 선제골. 자, 올 시즌 아시아리그의 최고령 선수인데요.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에요. 하지만 뭐 나이와는 전혀 상관없는 뭐 대단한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는 올 시즌이네요.